자, 두 번째 이제 조동사. 여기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고. 자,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다.
뭐뭐 하는 게 낫다. 그치? 그럼 뭐뭐 하지 않는 게 낫겠다. Had better not.
맞아.
그치? 얘들아, 기본적으로 not은 조동사 맨 뒤에다가 붙여주면 돼. not을요. 이게 부정형이에요. 자, had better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줄였을 때 주어랑 붙일 수가 있어. 그래서 you'd better이라고 하면 돼. You had better, you'd better. 그래서 부정형은 had better not으로 해줄 수 있다. 그 다음에 ought to는요, 사실 요새 안 쓰는 말이야. 잘 많이는 안 써. 근데 있는 말, 있는 말이니까 알려주는 거고. 자, 얘는 똑같은 게 누구랑 똑같냐면 should랑 똑같아요. 강도 차이도 똑같아요. should랑 ought랑 사실 바꿔서 쓰는 말이에요. 근데 얘만 특이하게, 얘만 특이하게 부정형이요. ought하고 to 사이에 not이 들어가요.
Ought not to.
어, ought not to예요. 어, 부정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기억해, 태민 알겠지?
네.
어, 얘만 이래, 얘만. 음, 그래서 뭐뭐 해야 한다. should랑 같은 의미니까 부정형이 붙으면 뭐뭐 하면 안 된다라는 뜻이겠지. 오케이?
예.
자, 넘어갑니다. 밑에 would rather 갈게요. 졸려? 싸대기.
안 들려요.
안 졸리죠? 어. 야, 먹을 거 다 먹잖아. 야, 귤도 먹어. 포도주스 먹어.
저도세요.
뭐 하자는 거야?
배부르면 졸린 거예요.
그럼 이제 앞으로 없는 걸로.
아!
앞으로는 간식 따위 없는 걸로.
던질게요.
그래요. 자, 얘들아. would rather의 뜻이 뭐래?
뭐뭐 하는 게 낫겠다.
뭐뭐 한 편이 낫다. 그럼 밑에 거 may as well은요?
그나마 알겠다.
어, 얘네 두 개가 뜻이 비슷하긴 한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위에 거는 선택지가 여러 개 있는 거야. 선택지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베스트를 골라본 그런 느낌이야. 베스트를 고른다는 느낌이야. 그런데 may as well 같은 경우는 선택지가 없어. 그 상태에서 그나마 제일 나은 거를 고른다는 거야. 그나마. 오케이? 약간 그런 뉘앙스 차이가 살짝 있어요. 그러면 자, would rather부터 다시 한번 가보자. 자, 뭐뭐 하는 게 낫다. 자, 예시를 해보자. It's rush hour. I would rather take the subway. 이거 해석 어떻게 해?
제가 해드리죠.
해서, 오, 해주세요.
어딨지?
It's rush hour. I would rather take the subway.
이건 지금은 교통체증.
그치. 지금 교통체증이 너무 심해. Rush hour.
나는 차라리 그, 그 지하철을 타는 게 낫겠다.
음. 그치. 얘들아, 이동하는 수단이 지하철만 있니? 여러 개 있죠? 그 중에서 아, 지하철이 낫겠다. 요렇게. 선택지 여러 개 중에 베스트를 찾는 거죠. <coughs> 쭉! 자, 그 다음에요. 어.
쌤 이름으로 대체된 애쭈
어. 그래요? 그렇게 들렸어?
전시
어. 자, 이 갑분싸 어떡할 거야? 자, 빨리 갈게요. 자, 자, 보자.
찍었어.
Would rather의 부정형은 뭐라고요? Would rather not.
나
뒤에다가 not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치.
그 다음에 얘들아, would rather를 이용한 표현이 여기 아주 기가 막힌 게 나와 있어. 자, 이것도 별표 한 세 개 정도. 그래, 너무 쉽다. 별표 세 개 정도.
천 개는 아니에요.
천 개는 아까 그 공통적, 공통적으로 했던 애들 위주로 해주고. 어.
자, would rather A than B. 뜻이 뭐래? 뜻이 뭐래요?
B 하느니 차라리
그러니까 B 한다는 거야? A 한다는 거야?
A요.
어, A 한다는 거예요. 어, B 안 하고 A 한다는 거겠지. 그래서 would rather A than B. 그럼 이거 해석하면 뭐가 되는 거야? I would rather save the money than buy the bag이에요.
음.
그럼 해석 어떻게 하면 돼?
그냥 난 차라리 돈 모으고.
그치, 가방 안 산다는 거지.
어.
가방 사느니 차라리 돈을 모으겠다. 크, 나 같은 애들. 크, 나 같은 애들. 가방에 돈 안 쓰고 막 돈 모으고 막 이래.
나는 나는 안 샀어.
나 진짜 청년, 크, 나 절약정신 짱이잖아, 선생님. 장난 아니잖아.
진짜 절약 정신이 없어.
그래서 해외여행 많이 갔어요.
어, 그래요? 어, 욜로 인생이네요. 그죠? 어, 그렇게 가봅시다.
예.
어, 이렇게 한다는 거. 그리고 얘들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 시험에 이번에 배웠었잖아. Not only A, but also B.
그렇습니다.
거기 특징이 뭐였어? A하고 B에 들어가는 형태나 요소들이 어떻게 해야 돼? 똑같아야 됐었지. 얘도 마찬가지야. 동사구가 들어가 있죠. 동사랑 목적어, 동사랑 목적어 들어가는 형태가 같아야 돼. A, B.
네.
됐어요?
네.
이해됐어요? 어, 요거 숙어도 꼭 외워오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may as well 우리 아까 했잖아. 뭐뭐 하는 게 낫겠다. 해석만 한번 해보자. There is nothing to do now. You may as well go home. 지금 할 게 있대, 없대? 하나도 없대, 그지? 어. 그래서 너 뭐 하는 게 낫겠대?
집에
그 집이나 가라. 어, 집에 가는 게 제일 낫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말이 심하다.
어, 그죠? 말이 심합니까? 자, 퀴즈! May as well의 부정형은 뭘까요?
May not as well.
땡.
돈쯤 해결했어요.
아니, 내가 아까 여기 써놨는데 조동사 뒤에다가 뭐만 붙이면 된다고?
Not.
어.
May as well not.
그렇지. 얘를 하나의 덩어리로 본 거야. 그래서 may as well not 이라고 맨 뒤에다가 not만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Not.
오케이?
네.
그,
이해됐죠? 넘어가도 됩니까?
그,
Thank you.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used to에 대해서만 한번 해봅시다. used to.
너무 하는 게 익숙하다.
아닌데. 그거 아닌데. 조동사 used to는 그거 아닌데.
그건, 그건 be used to구나.
어, 그렇지. 그렇지. 자, used to 볼게요, 얘들아. 뜻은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다 정리만 한번 해보자. Used to도 조동사로 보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이 오고요. 오케이?
네.
자, used to는 첫 번째 무슨 의미가 있냐면 뭐뭐를 하곤 했다. 이게 바로 뭐야? 과거 습관을 뜻해요. 과거. 그러면 지금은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과거 습관이니까.
안 한다.
어, 안 해. 과거만 했던 거야. 자, 과거 습관의 의미를 나타낼 때는 우리가 얘를 뭘로 바꿔 쓸 수 있냐면 Would로 바꿔 쓸 수 있어. Would. Would로. 자, 두 번째 used to가 가지고 있는 두 번째 뜻이 뭐가 있냐면, 자, 뭐뭐가 있었다. 즉 얘는 뭐야? 습관은 아니야. 과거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거야. 음, 과거의 상태요. 그러면 습관이 아니라 과거의 상태를 설명해 줄 때 이때 우리가 would로 바꿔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어,
태민이 어때? 바꿔 쓸 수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안 돼요. 그러니까 과거 습관의 뜻을 가지고 있을 때만 누가? used to가 그때만 would랑 바꿔 쓸 수 있고요. 과거 상태일 때는 would로 바꿔 쓸 수가 없어요. 그거만 주시면 돼요. 자, 가봅시다. 이제 마지막 정리. 자, 하곤 했다. 과거에 했던 걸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래서 when he was a child, he used to go swimming every summer. 뭐래? 해석해봐.
음, 그, 그가 어렸을 때 그는 그 여름에 그, 아니, 매 여름마다 수영을 가곤 했었다.
어. 어, 습관인 거죠. 그래서 얘를 뭘로 바꿔 쓸 수 있어, 태민아?
네?
뭘로 바꿔 쓸 수 있어?
Used to.
그 used to를 뭐, 뭘로 바꿔 쓸 수 있냐고요.
Would.
Would, 과거 습관이니까요. 자, 과거 상태 예시 하나만 보고 보자. The T V used to be in my room이야. 티비가 내 방에 있었다. 과거 상태죠.
예.
얘 would로 바꿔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이때는 안 돼요. 얘기했어요?
네.
자, 이제 시험 볼 거 하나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끝냅시다. 자, 아까 인서가 말했던 거. 자, 자, 우리 숙어할 거. 첫 번째, used to가 무슨 뜻이라고요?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
자, 앞에다 be동사만 써볼게요. Be used to 동사 원형은요? 얘는 뜻이 뭘까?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뭐뭐 하는 게 익숙하다.
아니야. be 피피잖아. 수동태잖아. 그럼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얘는 수동태예요. 너네가 알고 있는 익숙해지다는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be used to ing 형태가 와야 돼. 뒤에 동사가. 이게 바로 뭐야? 익숙해지다. 이거 숙어 시험 봅니다. 자, 적어 가셔서 외워오세요.
아이,
아, 자, 요거 요거. 자, 여기까지 조동사. 됐어요?